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우리 집의 저녁 식사입니다. 이거는 내가 어릴 때, 아주 어릴 때에 자다가 옷에 오줌을 싸서 엄마가 예, 그릇을 하나 주면서 소금을 얻어온나 저 앞집에 할머니집 가서 그러면서 이 체일을 덮으셔야지. 이 체일하고 우리 한국이나 중국 저런 데 가면 쌀에 돌이 옛날에 있었거든. 쌀에 돌이 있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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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돌이 밖으로 나오고 쌀은 우리가 밥을 지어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게 옛날에 돌 골라내는 그 뭐 그런 거예요. 그런 이걸 덮어 씌워주면서 종지를 주면서 저 앞집 할머니 집 가서 소금을 얻어오래서 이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저 그, 그 뭐라나 그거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거 오줌 싸면 이런 걸 해야 돼요. 그래 앞집에 와서 할머니 내가 오줌을 쌌는데 소금을 좀 달래서 조금 얻어가 이걸 덮어 씌워갖고 할머니 집 가래갖고 덮어 씌워가 할머니 집 가갖고 종지 소금 얻은 거예요. 이 소금. <laughs> 근데 내가 이게 내 상징, 이거 내 상징 오줌 싸갖고 그랬어. 아주 어릴 때.
여자도 오줌 싸나?
자다가 꿈꿔갖고.
어, 그렇군.
아니, 오늘 밥은 당근도 채 썰고 호박도 애호박도 채 썰고 야채도 채 썰고 모든 야채 한 다섯 가지를 아주 몇 미리 채로 잘, 잘게 썰어서 전자레인지에 한 몇 분, 한 오 분 정도 익혀갖고 그 다음에 어, 프라이팬에다가 불, 불에 그 올리브유는 불을 십이나 일에 구나 일에 높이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한 육이나 칠이나 열해 갖고 열을 낮게 갖고 올리브유를 넣고 또 참기름도 조금 넣고 해서 밥하고 야채 전자레인지에서 오 분 익힌 거하고 그 야채하고 밥하고 같이 넣어서 덮었어요. 덮, 덮고 올리 칠, 위에는 칠리 소스를, 아, 칠리 소스 엉키지. 덮고 꺼내서, 꺼내기 전에 치즈, 채 썰은 치즈, 치즈를 넣어서 같이 이렇게 해가 버무려서 치즈 야채밥이에요. 근데 요거는, 어, 그거 약간만 뿌려야 돼. 많이 뿌리면 안 돼요. 칠리 소스는 약간만 뿌려야 돼. 그래서 이거 진짜 맛있어. 이런 거는 인류 요리집 가도 이렇게 못할 것 같아.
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먹어봐야 알지.
아, 진짜 이거 한 번, 두 번 먹는 게 아니에요.
음, 자, 먹읍시다.
예.
끝!